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백집에 갇혀있는 흑 한 점, 이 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선 어떤 수순이 필요할까요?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 이 돌을 움직였어요. 뻗어서. 자, 그럼 백에게 약점이 생기죠. 이 위쪽에 끊어지는 약점인데 백이 이걸 당연히 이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흑은 더 이상 아무 수가 안 나요. 자, 단수를 쳐도 안 되고 뭐 이렇게 찝어도 이어서 안 되고 수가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바로 이 2번 자리 백이 연결하지 못하도록 이 자리를 끊으면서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백이 왼쪽에 있는 흑 한 점을 이렇게 잡자고 하면 환격을 만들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백은 여기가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단수를 치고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이들 막히죠. 왜냐하면 이렇게 나가봤자 백이 따내면서 살아가고 밑에 있는 백은 안 잡히죠. 자, 3번으로 그래서 이 자리를 나가야 되는데 이걸 나가려면은 뭔가 이쪽을 쳐놓고 이렇게 뻗어야만 백이 6번 자리를 못 끊잖아요. 하지만 이번엔 백이 6번으로 거기가 아니라 반대쪽 이 오른쪽에서 단수를 치면서 흑을 잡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정답 수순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되게 간단해요. 정답은 한 번 더 그냥 늘어주시면 돼요. 자, 백은 이 흑을 이렇게 단수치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른 자리, 여기나 여기를 두는 거는 흑이 이어가면서 백돌이 잡히니까 안 되죠. 그래서 당연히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왼쪽 오른쪽 흑을 다 잡자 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 흑이 5번으로 끊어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백이 양단수가 걸리는 거죠. 자, 잘 보면은 백이 뭐 이걸 따든 오른쪽을 따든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오른쪽을 따내면 왼쪽 두 점이 따먹혀요. 자, 흑이 위에 있던 한 점 살아갔죠. 수가 났어요. 자, 그러니까 백은 이 왼쪽을 지키고 싶은데 이걸 따먹으면 환격이 걸려서 백이 더 많이 잡혀요. 자, 결국 흑이 5번으로 이렇게 끊었을 때, 양단수를 쳤을 때 백은 오른쪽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흑이 밑에 있는 백 두 점 잡고 살아가는 거죠. 자, 오늘 문제 정답 수순이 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되게 간단하죠? 사실 이거 말고는 변화도가 별로 없기 때문에 조금만 생각해보면 풀 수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됐을 때 내 돌이 잡히게 되니까 이게 머릿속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데 하고 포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보면은 이게 환격으로 양단수를 칠 수 있는 모양이 나왔었다는 거. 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